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 도움 말씀에는 이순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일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 안권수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칠 푼 사 리 다섯 개의 홈런, 이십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원볼.
유인구를 쓰지 않고 스트라이크를 던지려고 했는데 조금 빗나갔어요. 지금은.
원볼 원 스트라이크.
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 듭니다.
다시 변화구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꺾이는 폭이 상당히 큽니다.
스윙 스트라이크. 투 앤 투가 됐습니다.
빠른 볼이 좋습니다. 아마 타자들도 그렇게 느낄 거예요.
공 바라보면서 삼진! 탈삼진을 기록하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놓았습니다.
제구력이 좋은 선수예요. 마운드에 안정감이 있습니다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에 김민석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사 푼 팔 리. 투수 잡았습니다. 일 루 성공! 일 루에서 아웃! 다음 타자는 등번호 구십일 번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구 리 여섯 개의 홈런, 초구 스트라이크. 약간 짧은 타구인데 삼 루 베이스 뒤쪽 최정이 처리합니다. 공수 교대합니다.
일 회 말 한화
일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
일 번 타자
선두 타자는 홍창기 선수입니다. 이 공을 참아내고 있습니다. 원볼, 볼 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.
변화구로 가지 않고 빠른 볼로 갔던 것이 타이밍을 뺏었던 것 같습니다.
원볼 투 스트라이크. 날카롭게 돌려봤는데 파울입니다. 빠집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
지금도 볼이 됐습니다만 상당히 예리한 코스였어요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에는 이정후 선수입니다. 타자 때렸고 이루수가 잡았습니다. 일 루! 일 루에서 아웃. 전준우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푼 사 리 세 개의 홈런 들어옵니다. 센터 쪽 갑니다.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. 공수교대. 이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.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.
상당히 어려운 볼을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.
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. 볼 카운트 원 앤 원.
빠른 볼 하나를 노리고 타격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전혀 칠 의사가 없었습니다.
투볼 원 스트라이크.
제구가 안 되네요.
타자 쳤고 이루수 일 루에서 아웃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의 오 번 타자 정훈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팔 푼 구 리 네 개의 홈런. 초구는 볼, 원볼.
굉장히 참아내기 어려운 궤적인데 참아냈어요.
이 구 때립니다.
이 구 파울입니다. 삼 구 기다립니다. 변화구 잘 참아냈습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가장 때리기 어려운 곳으로 떨어지는 것을 참아냈습니다.
투 앤 투가 됐습니다.
빠른 볼을 노린다고 해도 저 정도 코스면 정말 어렵습니다.
오 구 때립니다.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우익수 처리합니다.
육 번 타자 포수 유강남.
육 번 타자 유강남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칠 푼 구 리 세 개의 홈런 삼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는 바깥쪽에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투.
볼에 힘이 있기 때문에 스트라이크 존 걸쳐서 들어왔어요.
스윙 스트라이크 아웃. 탈삼진으로 아웃 카운트 잡아냅니다.
빠른 볼에 대처를 하지 못하고 지나간 다음에 스윙을 하고 있습니다.
양팀 점수 없습니다.
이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.
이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
사 번 타자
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등번호 사십일 번 선수입니다. 원볼, 투볼.
강하게 던지려고 하면 릴리스 포인트가 일정해지지 않을 수 있거든요. 좋은 제구력을 보여주고 있네요. 피치존을 보니까.
안타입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 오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
오 번 타자 삼루수 최정.
시즌 삼 할 사 푼 이 리 스물한 개의 홈런 팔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원아웃 됐습니다. 일 사 주자 일 루 타석의 육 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.
육 번 타자 포수 양의지.
시즌 삼 할 삼 푼 삼 리 때렸습니다. 안타가 됩니다. 일 루 주자 삼 루까지. 원아웃 주자 삼 루와 일 루 득점권 상황에서 오지환 선수입니다.
칠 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.
시즌 삼 할 일 푼 구 리 한 개의 홈런. 초구를 당겼는데 우측에 안타. 삼 루 송구. 한화 이글스가 선취점을 올립니다. 스코어 일 대 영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
팔 번 타자 우익수 나성범.
타석의 팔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. 투아웃 됐습니다. 추가 득점 찬스에 한화 이글스 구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
구 번 타자 이루수 김혜성.
시즌 삼 할 칠 푼 칠 리 투수 잡았습니다. 일 루 송구. 일 루에서 아웃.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
삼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.
삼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.
칠 번 타자 유격수 노진혁.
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노진혁 선수입니다. 속지 않습니다. 원 앤 원.
지금도 욕심부리면 끌려 나올 수 있는 궤적인데 그걸 참아내네요.
강하게 돌려보았는데 스윙 스트라이크. 원 앤 투.
날카롭게 몸쪽으로 들어갔습니다.
이 공에 끌려오지 않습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
이 정도도 참아낸다고 한다면 투수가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. 사실은 이 정도 떨어지는 공이면 타자가 끌려 나와줘야 되거든요.
팔 번 타자,
팔 번 타자 정대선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칠 푼 일 리 두 개의 홈런. 무릎 높이 스트라이크. 이 구째 바깥쪽 볼입니다. 볼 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.
지금 구위 자체는 나무랄 데가 없거든요. 그렇게 보면 자신이 가진 생각대로 투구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겁니다.
원 앤 투에서 스윙! 삼진으로 물러납니다. 일 사 주자 일 루 타석의 구 번 타자 이학주 선수입니다.
구 번 타자, 삼루수 이학주.
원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.
초구부터 타자가 노리고 들어올 수 있어요.
초구 낮은 스트라이크. 이 구째 낮은 존을 찔렀는데 이 공은 볼. 볼 카운트 원 앤 원.
지금은 체인지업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.
원볼 투 스트라이크.
배트를 내기에는 너무나 완벽한 코스에 지금 바깥쪽으로 빠른 볼이 들어왔습니다.
투 앤 투가 됐습니다.
어려운 상황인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잘 참았네요.
오 구 스윙 삼진! 두 타자 연속 삼진!
볼 끝에 힘이 있네요.
일 번 타자 안권수 선수입니다.
일 번 타자, 지명타자 안권수.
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투아웃 주자 일 루입니다. 변화구 타격. 좌익수 내려왔습니다. 좌익수 처리합니다. 잔루 일 루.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
삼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.
삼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
일 번 타자, 지명타자 홍창기.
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낮은 볼로 착각한 것 같은데요.
높게 떠올랐습니다. 내야를 넘지 못합니다.
이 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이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바깥쪽에 스트라이크. 바깥쪽 스트라이크 콜을 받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좋은 투구입니다.
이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.
삼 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.
삼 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바깥쪽으로 빠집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
좋은 볼을 던졌고 타자도 잘 참아냈어요.
일 루 성공! 일 루에서 아웃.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
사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.
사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.
이 번 타자.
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김민석 선수입니다. 강하게 감아 돌려봤는데 파울. 삼 구 기다립니다. 밀어냈고 투수 잡았습니다. 일 루! 일 루에서 아웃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삼 번 타자
타석의 삼 번 타자 등번호 구십일 번 선수입니다. 파울.
완전히 늦었어요.
잡아당깁니다. 좌익수 쫓아갑니다. 왼쪽에 안타! 일 루에서 멈춥니다.
사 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.
일 사 주자 일 루. 타석의 사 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투수 앞 땅볼이었습니다. 바깥쪽 스트라이크. 이 구째. 이건 속지 않습니다. 원앤원.
중계석에서 봤을 때도 스트라이크처럼 보이는데 그걸 안 속아주네요.
파울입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왼쪽에 안타가 됩니다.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.
오 번 타자 일루수 정훈.
일 사의 주자는 두 명. 득점권 상황에서 정훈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초구 변화구 스트라이크. 이 구째. 배트 끌려 나왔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.
삼 구 바깥쪽 빠집니다. 원앤투.
배트를 끌어내기에는 너무 멀었습니다.
오른쪽 갑니다. 땅볼 빠져나갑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.
정말 좋은 타이밍이었어요.
육 번 타자 포수 유강남.
롯데자이언츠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타석에는 유강남 선수입니다. 변화구입니다. 스트라이크. 오십구째 던집니다. 이 구는 헛스윙. 스트라이크 투.
너무 멀었어요. 타격하기에는.
빠졌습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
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.
네 번째 공 낮게 왔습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
바로 승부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적절하게 활용을 해야 하는 카운트입니다.
일 루에 롯데자이언츠가 역전에 성공합니다.
칠 번 타자 유격수 노진혁.
추가 득점 찬스에 롯데자이언츠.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노진혁 선수입니다. 이 구째 잡아당겼는데 이 타구! 일 루수가 처리합니다.
팔 번 타자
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타석에 정대성 선수입니다. 들어옵니다. 이 구째 이 구 높게 들어옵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주자는 일, 이 루 상황. 헛스윙! 타이밍 맞추지 못했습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
정말 지금도 좋은 볼입니다.
사 구 스윙 삼진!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사 회 말로 갑니다.
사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.
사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
사 번 타자
잡아당긴 타구! 우익수 이동합니다. 우익수 잡아냈습니다.
오 번 타자 삼 루수 최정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최정 선수입니다. 멈춰 들어왔습니다.
매섭게 돌려봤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정말 예리한 코스입니다. 아무리 좋은 타자도 저 정도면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.
육 번 타자 포수 양의지.
다음 타자는 양의지 선수입니다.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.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이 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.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.
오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.
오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.
구 번 타자 삼루수 이학주.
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이학주 선수입니다. 센터 쪽 떴는데요. 중견수 중견수 잡았습니다.
일 번 타자 지명타자 안권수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안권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낮은 공에 배트 돌았습니다. 바깥쪽으로 하나. 볼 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.
배트를 끌어내기에는 너무 멀었습니다.
삼 구는 헛스윙입니다. 원 앤 투.
상당히 많이 흐트러진 자세로 타격을 하고 있습니다.
떨어지는 공에 반응하지 않았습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
변화구가 지금 썩 좋지 않습니다.
강하게 때려봤는데 파울. 투투 피치. 약간 먹힌 타구인데요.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
이 번 타자
타석의 이 번 타자 김민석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 초구 돌려봅니다. 헛스윙. 바깥쪽 빠집니다. 원 앤 원.
볼이 됐습니다만 참 좋은 볼입니다.
원 앤 원에서 삼 구째를 때립니다. 일 루로. 일 루에서 아웃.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.
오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.
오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
칠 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.
한화의 공격은 선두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노볼 투 스트라이크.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.
지금 하나 정도는 도망가지 않겠는가 생각했는데 곧바로 승부를 들어왔어요.
팔 번 타자 우익수 나성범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의 팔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. 초구 몸쪽에 스트라이크. 이 구는 몸쪽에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투.
굉장히 공격적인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.
이 루수 일 루. 일 루에서 아웃.
구 번 타자 이루수 김혜성.
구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쓰리아웃 됐습니다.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.
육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.
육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.
삼 번 타자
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등번호 구십일 번 선수입니다. 일 루수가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.
사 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사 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초구 났습니다. 원볼.
조금 더 높은 궤적에서 떨어졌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.
파울이 됩니다.
원볼 원 스트라이크. 삼 구 헛스윙. 원 앤 투.
볼 카운트가 유불리가 갈라지는 원볼 원스트라이크에서 빠른 볼을 강하게 투구했어요.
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
오 번 타자 일루수 정훈.
일 사 주자 일 루. 앞서 타점을 생산했던 정훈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째 낮은 존 걸쳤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저 정도 투구가 돼서 들어오면 타자는 꼼짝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.
삼 루수 이 루 쪽으로 앞선 주자 지우고 일 루, 일 루에서 세이프.
육 번 타자 포수 유강남.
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유강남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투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이 구째 높게 떴습니다. 일 루수가 쫓아가서 처리했습니다. 잔루 일 루.
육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.
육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
일 번 타자 지명 타자 홍창기.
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
이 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.
타석의 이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일 루 쪽을 계속 신경 쓰고 있는 등번호 이십팔 번 선수입니다. 일 루 견제. 주자는 일 루. 초구. 초구는 낮은 존 걸치는 스트라이크. 이 구는 몸쪽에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투.
지금처럼 몸쪽에 제구가 되어야 바깥쪽의 변화구를 살릴 수 있는 겁니다.
이 공 바라봅니다. 일 루수가 잡아서 이 루로! 일 사 주자 일 루.
삼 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.
삼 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. 뜁니다. 잘 맞은 타구인데 유격수 잡아서 일 루.
사 번 타자
득점권 상황에서 등번호 사십일 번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초구 한복판 스트라이크. 이 구째 잡아당기면서 오른쪽 일 루수에 빠졌어요. 이 루자 홈인.
오 번 타자 삼루수 최정.
타석의 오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변화구입니다. 스트라이크. 이 구째 높게 들어옵니다. 볼 카운트 원 앤 원. 투아웃 주자 일 루입니다. 삼 구 유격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. 결국 이 대 이의 균형을 깨지 못했습니다.
칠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.
칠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.
칠 번 타자 유격수 노진혁.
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노진혁 선수입니다. 이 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뺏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굉장히 예리한 변화구를 투구를 했습니다.
스윙 삼진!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팔 번 타자 정대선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돌려봤는데 파울. 이 구는 볼. 볼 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. 원 앤 원의 볼 카운트. 밀어냈습니다. 오른쪽에 안타! 일 루에서 멈춥니다. 일 사 주자 일 루.
구 번 타자 삼루수
타석에는 구 번 타자입니다. 타임이 요청됐습니다.
한동희. 한화이글스 투수
바꾸네요.
마운드에는 최충연 선수입니다.
교체입니다. 투수 최충연.
스트라이크입니다. 바깥쪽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옵니다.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최충연 선수입니다. 스윙 삼 구 삼진!
일 번 타자 지명타자 이정후.
타석에는 일 번 타자입니다. 시즌 오 할 투아웃 주자 일 루입니다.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 높게 날려오는 이 구째 원앤원.
좋은 볼을 던졌습니다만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 못했어요.
안타가 됩니다. 삼 루로 득점권 상황에서 김민석 선수입니다.
이 번 타자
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초구를 밀어냅니다. 삼 루수가 잘 잡았습니다. 잔루는 이 루 일 루.
칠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.
칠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
육 번 타자 포수 양의지.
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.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일단 유리한 고지를 점령을 했어요.
좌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.
칠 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의 칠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초구 파울입니다.
아마 게스 히팅을 한 것 같아요. 그런데 빠른 볼이 와버렸고
안타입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
팔 번 타자 우익수 나성범.
일 사 주자 일 루. 타석의 팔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몸쪽으로 하나 높게 붙였는데요. 볼 카운트 원 앤 원. 주자 뛰었습니다. 도루 성공!
스타트가 상당히 좋았습니다.
왼쪽입니다. 빨랫줄 같은 타구. 이 루 주자 삼 루에서 멈춥니다. 홈으로 송구!
구 번 타자 이루수 김혜성.
일 사의 주자는 두 명. 득점권 상황에서 김혜성 선수입니다. 다시 변화구. 이 구 파울입니다. 삼 구 기다립니다. 높게 뜬 타구. 투수가 잡아냈습니다.
일 번 타자 지명타자 홍창기.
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초구 낮은 존 통과.
이 구 높았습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
유인구를 잘 참았네요.
삼 구 파울입니다. 사 구째 변화구 타격. 이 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. 팔 회 초로 가겠습니다.
팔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.
팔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.
삼 번 타자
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등번호 구십일 번 선수입니다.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.
사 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. 땅볼 타구 일 루수여 빠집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 일 사 주자 일 루 타임이 요청됐습니다.
오 번 타자 일 루수 정훈.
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.
한화이글스 투수 교체입니다.
한화의 세 번째 투수 전상현 선수입니다.
투수 전상현.
초구 변화구 높은 공을 골라냅니다. 볼카운트 원앤원입니다.
지금도 욕심부리면 끌려 나올 수 있는 궤적인데 그걸 참아내네요.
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.
육 번 타자 포수 유강남.
육 번 타자 유강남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초구 스트라이크. 이 구째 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. 우익수 갑니다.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. 이 루로 일 루 주자 삼 루에서 멈춥니다.
칠 번 타자 유격수 노진혁.
득점권 상황에서 노진혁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바깥쪽 스트라이크를 받습니다. 이 구째 높게 하나 날아왔습니다. 원앤원.
상당히 어려운 볼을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.
우익수 처리하면서 쓰리아웃.
팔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.
팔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
이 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.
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낮은 공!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 오늘 안타가 없는 전준우 선수입니다.
삼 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.
오늘 삼 타수 무안타. 변화구 스트라이크. 이 구째 잡아당긴 타구입니다. 원아웃. 일 사 주자 일 루 사 번 타자 등번호 사십일 번 선수입니다.
사 번 타자.
바깥쪽에 스트라이크. 이 구째 퍼올린 타구가 센터 쪽에 떴습니다. 모든 야수들 정지! 담장 쪽 넘었습니다. 한화 이글스의 사 번 타자 투런 홈런. 시즌 이십칠 호 홈런. 스코어 사 대 이.
저는 지금 말초신경이 팍팍 서고 있습니다.
투수 교체를 하네요.
롯데자이언츠 오 번 타자 삼루수 최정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오늘 안타가 없는 최정 선수입니다. 초구는 몸쪽 변화구 볼입니다. 원볼. 이 구는 빠졌습니다. 투볼이 됐습니다.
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.
우측 높게 떠올랐습니다. 담장!
넘어갔어요.
담장 넘어갑니다. 솔로포 최정 시즌 이십이 호 홈런. 한화 이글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스코어 오 대 이.
이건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. 원아웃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 실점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.
타석의 육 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.
육 번 타자 포수 양의지.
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는 바깥쪽 볼입니다. 원볼.
투수가 의도적으로 바깥쪽으로 변화구를 하나 빼는 것 아닌가 싶네요.
볼 카운트 원 앤 원. 원 앤 원 카운트. 바깥쪽 스트라이크. 받아쳤습니다. 유격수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. 칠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
칠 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.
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. 몸쪽 스트라이크. 이 구는 바깥쪽의 볼. 원볼 원 스트라이크.
좋은 볼을 던졌습니다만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 못했어요.
일 루에서 멈춥니다.
팔 번 타자 우익수 나성범.
나성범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일 루 견제입니다. 투아웃 주자 일 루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. 이 구째. 이 구를 때렸습니다. 안타가 됩니다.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갔고요.
구 번 타자 이루수 김혜성.
추가 득점 찬스에 한화 이글스. 득점권 상황에서 김혜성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스트라이크! 정확히 찔러 넣었습니다. 타자 쳤고 이 루수 잡고 일 루 송구 일 루에서 아웃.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.
구 회 초 한화 이글스 투수 교체입니다.
투수 교체를 하네요.
투수 고우석.
한화의 네 번째 투수 고우석 선수입니다. 높게 하나 빼봤습니다. 원 앤 원,
좋은 볼을 던졌고 타자도 잘 잡아냈어요.
원 앤 투,
투수가 바뀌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타이밍을 맞추는데 초점을 맞췄던 것 같아요.
투 앤 투가 됐습니다.
구속이 정말 놀랍네요. 백오십칠 킬로미터까지 찍힙니다.
일 루수가 잘 잡았습니다.
구 번 타자 삼루수 한동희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한동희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
바깥쪽에 높게 들어옵니다. 볼 카운트 one and one.
마음 먹은 대로 투구가 안 된다는 거죠, 지금.
One and two.
참 좋은 커브가 들어갔습니다.
이번에도 스트라이크 콜이 들리지 않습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
깊숙이 투구를 했습니다만 살짝 빗나갔어요.
일 루로 송구. 일 루에서 아웃.
일 번 타자 지명 타자 이정후.
타석의 일 번 타자 이정훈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멈춰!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네요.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. 센터 쪽에 안타. 일 루에서 멈춥니다.
이 번 타자.
이 번 타자 김민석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무안타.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이 루수 일 루에서 아웃. 오늘 경기 한화 이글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